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뇨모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레프트 포 데드 투, 레포데 투 add-on map 워셀로나라는 맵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셀로나의 그 워셀로나가 되겠습니다. 오늘 시청자분들 모셨고요. 던사당님, 전세훈님, 그리고 여행사이공님 이렇게 모셨습니다. 어, 던사당님이나 이제 전세훈님은 어, 제가 좀 시간을 내볼 수 있냐, 시간을 좀 내줄 수 있냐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렸는데 가끔 가끔 시간이 나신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렇게 두 분을 모셨고요. 그리고 여행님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전에 알고 지내시던 분인데요. 어, 참여를 희망하셔서 저희한테 신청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어, 집에 이제 가족분들 계셔가지고 마이크는 끄시는 분들이 있으시고요. 한 분은 겜방에 계셔서 중간중간 켰다 껐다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참여자를 꾸준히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연락 주시면 심사를 하고 노예 기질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얼마나 충성심이 있는지 저희가 테스트를 백이십팔 가지 해보고 그 다음에 참여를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 출동하죠.
Looks like they lasted here for a bit.
자, 던사당님은 닉네임이 영어로 되어 있으세요. 삽 가져가겠습니다. 제가 가다가 저 도끼나 어, 가다나 나오면 말씀해주세요. 아니 사다리를 못 올라가나? 야, 여행은 너 지금 겜방이잖아. 혹시 여행님 잠깐 마이크 on 해주실 수 있나요? 마이크 on please. 여행님 계신가요? One two one two?
네네, 하나, 둘, 셋, 넷. 아,
One two one two 랜드 하나 둘 셋 넷을 하셨어요? 어쨌든 저기 뭐야, 팀 킬 자제 좀.
네.
어! 조키 어딨어? 여기 좀 위험하긴 하더라고. 일 챕터가 위험해. 그 마이크 일단 저 여행님 키고 계시고요. 지금 여행님, 여행님 지금 저 겜방이시잖아요.
아, 네네.
겜방에서 뭐 좀 드셨어요?
안, 아니요.
왜 안 드셨어요?
Reloading.
음.
방금 흥, 흥 이거 뭐죠? 좀 띠꺼운데? 왜 안 드셨냐고요? 아무것도.
네, 뭐.
그래요? 아이고, 마이크를 켜놓고서 <laughs> 채팅을 치는 거는 무슨 경우입니까? 저랑 말하기 싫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요.
어, 너무 다급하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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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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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마이크 키고 게임 하시는 게 좋으세요?
네.
끄고 게임 하시는 게 좋으세요? <laughs> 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꺼주세요. <laughs> 불편하신가 보네요.
아, 끄라고 하니까 냅다 꺼버리시네. 네. 약간 다중 멀티태스킹이 좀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해가지고 마이크를 이제 끄고 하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도 마이크를 켜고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시청자분들이 심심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저희 원래 레포데도 마이크 잘 켜고 하니까 길이 좀 헷갈려요. 잘 가야 됩니다. 길이 어디지 몰라지 휴유 좀 이라고 하셨어요. 맞춤법도 맞춤법인데 무슨 말을 하시는지 모르겠네. 탱크 있어요 근데? 근데 잠깐만요. 저 지금 까똑아숑이거든요. 까똑아숑. 메시지 하나 답장 모르고.
Hear that charger?
음, 됐어요. 카톡 답장했고. 아, 여긴 파이프탄 이거 여, 야 여행아 일로 와서 파이프탄 집어. 그리고 뭐 탱크 어딨냐? 어, 가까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걸 돌려서 잡을 수 있나 여기? 근데 길 여기 아닌데? 이쪽인데? 야, 전세우랑 여행이 너네 일로 와. 여기가 길이야. 그래, 저기 던사당 있는 데로 가야 돼. 팀킬 자제 좀. 피는 안 달았지만 빨간색 표시가 떴거든요. 저기
Through that door.
아드레날린 빨고서 가볼 수 있나? 아래 탱크 있다는데? 전세우는 아드레날린 빨고서 저기 가서 살리고, 그리고 여행이는 빨리 밑으로 떨어져가지고 탱크한테 탱크 어그로 좀 끌어봐. 올라? 어 뭐야? 어 탱크 여기 있었네? 어 잠깐만. 아, 오! 기분이 좋진 않은데? 어, 나 돌 맞을 것 같다. 어, 피했다.
Healing. Cover me, please.
아, 이게 사실은 이렇게 된 원인이 제가 카카오톡에 좀 중요한 메시지가 와가지고 그거 저기 답장을 하느라 여러분들의 통제를 제대로 못했습니다. 다시 제가 통제권을 가져가겠습니다.
I ain't gonna leave you, man.
여행님의 치료 키트를 어, 디에스디님께 <laughs> 던사당님께 사용을 해주시고 저희는 가죠. 아니 근데 무슨 뭐 어? 디에스디는 좀 선 넘는 거 아니야? 뭐 한글 놔두고 왜 디에스디 뭐야? 깜짝이야. 뭐 친구들이랑 맞춤형 아이디 만들었나? 길이 저쪽인데 이쪽 여기 어, 저기로 가도 되고 일로 가도 되고. 아, 옆에 사람이 세 명 있는데 좀비가 와서 날 때리는 거면은 일부러 안 쏴준 게 아닐까 싶네. 어머 좀 해주세요. 저한테 관심 좀. Get in, get in! 들어오라는 뜻이죠. 저희 지금 당장은 안전하니까 잠깐 침묵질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행님 마이크 다시 한번 <laughs> 켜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
반가 반가.
네.
햄토리. 그 왜 겜방에서 아무것도 안 드셨어요? 나는 겜방 가면 일단 무조건 주문부터 하거든.
아,
뭐 미숫가루라던가 뭐 라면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뭐 겜방 가면 아예 안 드세요 아무것도?
네.
왜요? 거기 맛이 없나요? 아니면은 원래 좀 많이 안 드시는 편이세요? 네?
어,
알겠습니다. 마이크 다시 꺼주시고요.
나이는 먹는데,
네.
어, 저,
알겠습니다. 아, 나는 겜방 가면은 게임을 안 해서 그런가. 나는 겜방 가면은 집에서 이제 게임을 많이 해서 그런지, 어? 사무실에서 게임을 해서 그런지 겜방을 가면은 겜방에서 이제 음료 같은 거를 먼저 주문을 해. 아니면 뭐 먹을 걸 주문을 하고, 근데 그냥 인터넷 하거든. 뭐 뭐냐, 뭐 요리 아니면 뭐 일상 뭐 그런 이제 브이로그, 뭐 사람 사는 얘기, 뭐 혹은 정치 이런 거, 그 인터넷 뉴스라던가 그런 거 보거든. 유튜브. 게임은 안 하고. 게임을 맨날 하니까 지겨워서 안 하게 되더라고. 겜방까지 가서 게임하고 싶진 않더라고. 응?
그 요즘에 겜방 음식이 또 잘 나오잖아. 뭐 위생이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맛은 그냥 그럭저럭 먹을만 하더라고. 그 특유의 그 인스턴트 맛. 어? 뭐가 있나? 아, 저격총은 내 스타일이 아니라서.
Reloading. Boomer bile here.
부머바일 거기 있대. 어, 우리 던지는 게 되게 풍족하네.
Search these rooms.
여기 길 아니잖아? 거기 길 아닐걸? 거기 다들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베르셀로나는 맵이 길이 여기에요. 아, 총알이 없네.
Agent Bitter! Goo inbound!
어, 와, 좋게 못 봤다. 아, 소리를 너무 잘못 들었네. 소리가 저 아래에 있는 줄 알았어. 저기 여기 밑에 있는 줄 알고. 저 부머집 던집니다.
Here comes some puke!
뛰어가시죠. 어, 여기 치료키트 있는데 먹을 사람. 여행아 뒤에. 빠꾸 빠꾸. 가자. 조금 정리를 하고 가야 돼. 부머집이다. 탱크 있대요. 탱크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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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잡아보죠. 차 조심! 저 부머집 던집니다.
Here comes the bile, you sons of bitches.
어, 화염병 반응 속도 좋았어? 부머 있나? 부머 소리 난 것 같아. 좋게 있는 건가? 이거 빨리 가가지고 저 엘엠을 꺼야 되거든요? 엘엠 좀 빨리 가서 꺼주세요.
Look out now!
야, 여행아, 부머 좀 한번 야무지게 던져보자. 아무데나 빨리 던져봐. 어, 그래.
I got a feeling this alarm ain't gonna go unnoticed.
어, 체력이 너무 많이 달았어.
Shooting me! Reloading! Hey, watch out!
가서 엘엠을 일단 좀 빨리 거기 다 온 것 같은데 꺼볼래? 거기 간 것 같아. 어, 그래. 야, 위에 쳐져 있는 것 같다. 소리 난다.
Grabbing first aid.
난 그냥 간다. 빨리 와라, 던사당. 디에스디.
야, 디에스디 하니까 막 그거 같아. 제임스 본드 알지? 공공칠 제임스 본드 그거 같은데? 내려가야지. 뭐하고 있어? 네, 영영이 내려가.
I like the way this guy packs.
이쪽이에요. 저 이 맵은 많이 한 맵이기도 하고 이 맵이 길이 좀 쉬운 편이야. 다 많이 하다 보면은 기억이 잘 남아.
Safe house.
길이 해도 해도 헷갈리는 맵들이 있어. Get in, get in, get in!
Don't make me come out there for you.
Hold on, y'all. I gotta heal.
들어오라는 뜻이라고 제가 아까 영어 가르쳐드렸죠.
Humans four, zombies nothing.
은신처 왔으니까 <laughs> 여행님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힘토리.
네네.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여행님? 잘 지내시고 계신가요?
네.
음, 그렇군요. 저녁 식사는 하셨고요?
네.
뭐 드셨나요? 불과 다섯 시간 전에 먹은 게 기억이 안 나시나요, 혹시? 뭐, 뭐 드셨냐고요?
어,
예.
어, 떡볶이 먹었습니다.
떡볶이 먹었, 먹었냐고요? 아니면 뭐 떡볶이 먹고 싶다고요?
먹었습니다.
아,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네.
네. 다시 마이크 오프 해주시고요. 저 이제 가시죠. 출동.
네.
예. 야, 떡볶이도 내가 최근에 떡볶이 전문점이래. 그래서 호기심에 한번 주문을 해봤거든. 와, 진짜 맛있더라. 역시 뭐든지 다 전문. 아, 치료키트 왜 안 쏘았지? 저 먼저, 아니야, 그냥 가자. 늦었다. 아, 떡볶이가, 어, 탱크 있다. 탱크의 숨소리가 들린다. <laughs> 아, 나 이거 위험한데? 야, 같이 가서 저기 뒤에 좀 싸줘. 여행이 네가 가깝다. 그래.
Like a ten-foot tall monster.
아, 여행이 상남자야. 떡볶이 먹어서 그런가 힘이 좀 세네? 그 양념이 기가 막히게 맛있더라고. 떡이야 뭐 당연히 말랑말랑하지. 근데 양념이 좀 다르더라고. 살짝 뭔가 매콤한데 맛있게 매콤하다 그래야 되나? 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 나쁘지 않았어. 그래서 제가 몇 번 더 이렇게 주문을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Let's head down this road.
그래서 리뷰 이벤트도 해서 또 더 추가적으로 맛있는 것도 냠냠쩝쩝 했습니다. 또 요즘에 리뷰 이벤트 국룰 아닙니까? 무조건 참여해줘야죠.
Look out now!
좋기. 아, 나 근데 무기를 언제 바꾸지? 계속 이거네.
Round. Which?
스모커, 스모커, 스모커. 음.
네, 챕터가 사 챕터까지 있는데요. 저희는 현재 삼 챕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Grabbing a sword.
이게
I got some ammo right here.
아 카타나 아리가토 고자이 마스. 야, 근데 일본이 그 아리가토잖아, 그지? 아리가또가 아니잖아. 우리 아리가또라 그러지 않냐? 아리가또 이렇게. 근데 아리가토 아니야? 여행이 너 잘 알잖아. 맞지? 아닌가? 여행이 일본어 좀 잘하지 않아? 여행님 잠깐 <laughs> 마이크 켜주실 수 있나요? 아, 곤방와? 아, 일본어 다메요? 오케이. 다시 고하죠. 마이크 오프해 주시고요. 아, 그거를 쏘면서 뒤로 빠지면 어떡합니까? 쏘면서 앞으로 나가야 돼, 여행아. 그럴 때는. 어차피 끌린다고 그런 거. 나가! Get out. 전세훈님 안 오세요? 저희 갑니다.
Reloading!
탄은 아낍시다. 갈 길이 머니까. 아니, 원래 애니메이션 많이 보는 애들이 일본어 잘하지 않아?
Well, this explains our parachutist.
그게 잘, 잘해질 수밖에 없어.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봐도 그 나라의 언어가 많이 늘잖아.
Fire's coming.
우리나라 드라마 사람들이 많이 보잖아. 외국 사람들이. K 드라마. 어, 다이스키 K 드라마 하면서. 여행이 전에 보니까 애니메이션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
Hey, get ready. Once we open the door, this alarm will sound.
<laughs> 애니메이션 다이스키 하면서 뭐 본다 그러지 않았었냐? 가동합시다. Let's go.
They're coming. Let's get up here and find our bearings.
저희 가가지고 저거 해야 됩니다. 차도 어디 있어? 어? 아, 저기 있구나. 탄 내가 연속적으로 이어서 던진다. 뒤에다 던져.
Chase this.
어, 뭐야.
We got goo coming.
그리고 그 여행아, 뒤에다가 화염병을 던져야 되는데 우리 없는 데다가 던져봐. 아, 탄 던졌네. 그래.
Grabbing a shot.
저 뜁니다. 아드레날린 투입했어요, 몸에. 헌터 어디 있어? 아니, 헌터는 아니지. 스모커. 들어갑니다. 아드레날린 빠니까 장난 아니네.
Safe house ahead.
뒤에 스모커 있는 것 같아. 빨리 와야 될 것 같은데. Get in, get in.
I need every one of you inside now.
We are the kings of the world!
저희 은신처 들어왔으니까요. 그 여행님과 다시 한번 친목질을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시? <laughs> 야, 떡볶이 <laughs> 떡볶이 맛있었어?
아, 네네. 아,
<laughs> 뭐라고? 좀비 바이러스 감염된 거 아니야? 말을 똑바로 하셔야지. 예?
손이 아파.
마이크, 마이크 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염되셨네요, 저번 좀비에. 자, 막챕터니까 치료킷 한번 써볼까요? 자, let's go. 손이 때려버려서 아픈다. 아주 훌륭한 맞춤법. 국어 선생님들이 보시면은 기절 초풍을 하시겠네요. 예, 뭐라고 하시는 건지. 여기 laser sight 있잖아.
That crying girl's around.
또 laser sight 있는 데는 또 이게 에이케이 사십칠이 국룰 아닙니까? Laser sight 어디 있어? 아, 예. 피곤해가지고 제가 지금 좀 포커스 봤네요. 아드레날린. 자, 탄 던졌지. 설마 여기로 떨어지는 거 아니니까 각도가 좀 애매한데? 아, 뒤로 나오세요. 다시 한번 던져봅시다. 누구나 다 실수를 하면서 배우는 거죠. 다시 한번 던져봅시다. 아, 지금 좀 애매한데 제가 봤을 때 여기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어? 어, 역시 맞죠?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인생은 삼세판. 아, 전세훈님은 던지는 소리 안 했는데 던지셔서 망했고요.
Hey, some guns here.
자, 디에스디님이 다시 한번 던져보시죠. 마지막 기회입니다.
Pipe bomb out.
어, 잘 던진 것 같네. 이제 밖으로 나갔네요. 야, 들어와. 이제 가자. 어? 전세훈 안 던졌어? 아, 미안합니다. 제가 좀 오해를 했네요. 여행님이 던지셨어요? 아, 근데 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 가만히 있다가 제가요 이래요? 빨리 말씀하셨어야죠. 엄한 사람만 오해했네. 미안합니다, 전세훈님. I am shrimp님, I'm sorry. 나 탄 던진다?
Chase this!
어? 여기 헌터! 헌터 소리 못 들었다. 씨. 요즘 살 수 있니? 빨리, 너무 빨리 살려주는 거 아니야? 저기 가자. 아, 저, 아, 던질 게 없네. 아, 우리 탄을 좀 가지고 올 걸. 탄 너무 장난하면서 썼다, 그지? 야, 빨리 가자. 저기 이거 빨리 가야 돼. 저기 저 위에까지 올라가야 돼. 바르셀로나 탑까지.
Reloading!
Get that zombie!
와, 저걸 도망가나? 저 못 잡나? 어, 저 안 되나? 어, 됐다. 그래.
Molotov.
잠깐만. 화염병밖에 없다고? 어? 아, 재장전이 웬 말입니까? 아, 이거 탄 있네. 잠깐만. 근데 여기에 길이 아니에요. 여기 길이 무조건 고정이 아니라서 아까 있던 대로 다시 돌아가죠.
Throwing a pipe bomb.
아, 치료키트 쓰고 가야겠다. 이거 막책이라서.
Wait a second. I gotta heal.
먼저 가고 있어봐. 나 천천히 갈게. 치료키트 쓰고서.
Oh, yeah.
헌터. 그 왼쪽일 수도 있고 오른쪽일 수도 있거든? 일단은 쭉쭉 가봐.
Can we stop shooting each other?
뭐야? 울타리가 있으면 길이 아니야. 그 철조망.
We got a smoker.
탱크 잡고 가야 된다? 불 붙여봐라. 누가 붙일 거니? 나다 싶으면 던져봐. 아, 그냥 가도 되겠는데요? 그냥 가자. 어, 화염병 잘 던졌는데? 야구선수 해도 되겠어. 어? 외야수로 가라.
Hunter! Hey, look out!
응, 가자. 좋게 있나봐. 저기 안에 들어가서 다 들어가면 우리 가동을 해야 돼. 일단 get in부터 해. Get in하고
I got some ammo right here.
push push 해야 돼. 아, 근데 탱크 안 죽어 저거? 와, 어디까지 따라오네 이제? 가자. 여행이가 한번 멋있게 앞장서서 한번 가보자. 보여줘. 여행이 가면 앞에 가지고 어. 버려 버려. 안 돼, 쟤 늦었어. 어! 아. 야, 이거 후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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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 잠깐 뒤로 나와. 여행이를 야, 그 쏘면서 뒤로 나와. 좀 이따가 쟤 던사 살리자. 그래 그래 그래. 세호야, 그것도 좋은 판, 판단이야.
나 뒤로 후퇴 후퇴. 야, 화염병 세워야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근데 그러고 가면은 좀 위험하지 않냐? 너 화염병 던질 수 있냐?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나, 어, 잡았어? 어떻게 잡았어? 아, 누워서? 아닌데? 안 잡은 거 아닌가? 오, 잡았네? 오, 탱크 데미지 어떻게 그걸 다 넣었지? 여행이가 가서 쐈나? 아니, 불이 붙었나? 이거 빨고 쏴 뛰자. 아, 불이 붙었어? 데미지가 좀 들어갔나 보다. 야, 여행아, 뒤에다가 화염병 던져봐. 뒤에. 우리가 온대. 우리가 온 데가 어디지 모르냐? 뒤에다 화염병 던지라고 빨리. 어. 설마 탱크 앞에 있는 건 아니겠지? 빨리 가봐. 앞에 그냥 앞만 보고 가면 안 돼? 재밌네요. 그래, 저 배경 너무 대충 그렸어. 이미지가 해상도가 너무 낮아요. 성의가 없네요. 생존자들이 탈출했습니다. 이십오 분 걸렸습니다. 엄청나게 빠르게 클리어를 했고요. 이십 분 때면 정말 빨리 깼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진통제는 아무도 안 드셨네. 헌터가 많이 나왔네요, 되게. 어, 특수좀비 되게 많이 잡으셨고요. 일반 좀비도 많이 잡으셨네요. 그리고 제가 실수로 팀킬을 제일 많이 했습니다. <laughs> 저게 가끔 판정이 좀 이상할 때가 있어. 엄호를 해줬는데 데미지도 안 받았는데 팀킬을 치더라고. 걸려버렸네.